안녕하세요. 서울은 이제 비가 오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어제 여러 가지 뉴스 중에 로드타운 모터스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실적 발표가 나왔거든요. 네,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뭐 어차피 아시다시피 revenue는 없어요. 예, 매출은 없는 회사고, 자, EPS는 지금 0.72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. 뭐 이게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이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게 아니고 얘네들이 이제 guidance 내놓은 얘기가 좀 중요해요. 네, 지금 폭락을 했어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애프터마켓에서 폭락했습니다. 폭락의 원인은 이 CEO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자기네들이 자금이 더 필요할 것 같다. 네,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자금이 더 필요할 것 같다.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좀 비용이 많이 들더라. 이런 얘기도 했고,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 얘기를 했어요. 2021년 9월부터 이제 생산하는 거는 문제없이 생산을 시작할 거다. 다만 capacity 요거를 거의 한 50% 줄일 거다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보면은 완전히 그냥 disaster, disaster, disaster. 이거는 최악의 최악, 최악입니다. 제가 봐도 최악이에요, 이거는. 그래서 요걸 보면은 이 신규 자금을 이제 어디서 받아와야 돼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한 dilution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식수가 확 늘어날 수 있죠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하나는 뭐가 있어요? 유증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유증을 통해서 캐피탈을, 그러니까 자금을 확보하는 거죠. 유증이 하나 있어요. 또 하나는 또 뭐 있겠어요? 두 번째는 담보대출. 자, 로드타운 모터스가 담보는 있습니다. 공장 팩토리가 있기 때문에 담보는 있어요. 세 번째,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생각해 보세요. <laughs> 신규 투자자를 모집을 하는 거죠. 신규 투자자. 자, 첫 번째, 신규 투자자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거의 그냥 불가능해 보여요. 네. 이런 상태에서 또 CEO가 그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은 별로 확신이 안 듭니다.
그 다음에 담보대출, 요거는 가능해요. 왜냐하면 담보가 있기 때문에. 담보의 가치가 이제 얼마큼 될지는 이제 아무도 모르죠. 그 다음에 유증이 있어요. 유증. 그렇죠? 유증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X 세모 동그라미 있으면은 어떤 게 제일 가능성이 크죠? 보통 동그라미가 가능성이 제일 크죠? 그러면은 유증을 할 가능성이 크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로드타운 같은 경우는 또 이런 걸 생각해야 돼요. 이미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, 첫 번째, 얘네들은 <clears throat> 그 신뢰가 좀 바닥이에요. 신뢰가 바닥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그 재무 상태도 완전히 바닥이에요. 신뢰는 왜? 지금 그 뭐 공매도 리포트도 있었고, 그 다음에 SEC 조사도 지금 진행되고 있고, 그쵸? 예. 그 다음에 financials 부분은 지금 얘기를 했어요. 우리가 돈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다. 거기다가 또 뭐가 있냐면은 얘네들 그 시장이 포드 F-150하고 맞붙는 시장이에요. 그리고 포드 F-150는 40K예요. 가격이. 근데 인듀런스는, 그쵸? 52K예요. 이것만 봐도 로드타운 모터스는 좀 최악이에요, 최악. 플러스가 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거기다가 또 뭐가 있냐면은 20%의 short interest가 있어요, 또. 그렇다고 뭐 이거 공매도 뭐 치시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이런 건 조심해야 합니다. 왜냐면은 이런 것도 순간적으로 확 반등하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런 건 조심해야 돼요. 쇼트, 이제 미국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숏 이런 것도 할 수 있잖아요. 개별 종목에 대해서 조심하세요. 네. 하지만 지금 로드타운 모터스는 최악의 최악이다. 돈도 필요하다고 하고 생산량도 반으로 줄여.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어떤 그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1불이라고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근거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영상에 <laughs> 어떤 사람이 댓글에 막 욕을 했어요, 저한테. 네가 뭘 안다고 로드타운 모터스 이거 3, 40불, 50불, 100불도 갈 거다 막 하면서 막 욕하더라고. 예, 그래서 욕하는 이런 댓글은 전 지워버립니다. 예, 왜냐면은 논리 있게 얘기를 하면은 저도 그걸 받아들이고 그에 대해서 제 입장도 뭐 얘기하고 할 텐데 처음부터 뭐 아무 근거 없이 뭐 폭등할 거다, 몇십 불 갈 거다, 네가 뭘 아느냐 하면서 막 욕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지웠어요. 네. 그런 거는 건설적인 대화가 안 돼요. 네. 하여튼 로드타운 모터스가 지금 실적 발표했는데 어닝 콜에서 완전히 메가톤급 폭탄이 나왔다. <laughs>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라이드, 예, 이 종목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모르겠어요. 제가 뭐 조언 같은 건 못 드리는데 이런 팩트만 갖고 보면은 참 힘들 것 같아요. 그쵸? 네. 그 다음에 이제 버진갤럭틱, 예, 요거 이제 주말에 라이브 하면서 요걸 언급했었죠. 그래서 요게 분명히 이제 우주 테마 해갖고 좀 오를 것 같다. 근데 조금 오른 게 아니고 폭등했어요. <laughs> 네, 27% 폭등했고, 또 이쪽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이제 가자 해야죠. 아, 가자, 가자. 네. 근데 이제 이게 정부에서 승인을 받으려면은 앞으로 향후 두 번 더 성공을 시켜야 합니다. 일단은 3회를 성공을 해야 돼요. 그 중에 1회는 성공했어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두 번 더 이런 그 궤도 비행 시험을 할 거기 때문에 두 번 다 이제 성공하는지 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여하튼 그 SPC, 버진갤럭틱 주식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좀 계속 이게 6개월치거든요. 이게 6개월치인데 진짜 뭐 이때까지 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계셨다면은 조금 어제는 기분이 좋으셨을 거예요. 그쵸? 네. 이 선은 그 지난주 종가 기준이에요. 종가 기준에서 확 올랐다. 아, 참 SPC 요거 참 막 오를 땐 좋았는데 내릴 땐 진짜 힘들었죠. 그쵸? 네. 하여튼 버진 갤럭틱이 또 이렇게 우주 테마를 또 어떻게 또 막 으쌰으쌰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마존이 지금 다시 또 MGM을 거의 뭐 인수하는 것처럼 지금 루머가 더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지난번 그 영상에서도 제가 요걸 다뤘었는데, 이 MGM은 valuation 9 billion은 받고 싶어 하고 시장에서는 5 billion이랑 5.5 billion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5.5 billion.
그러면 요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, 뭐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어요. 진짜 인수를 한다면은. 근데 거기서도 얘기했지만 여기서도 지금 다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아마존이라면은 이거를 9 billion은 못 줄 것 같고 5.5 billion에 뭐 사겠다면 안 팔 것 같고, 왜냐면 9 billion에도 사람들이 안 샀다는 얘기는 9 billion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제가 아마존이면은 저는 한 7.8 billion 정도 주겠다. 이렇게 제시를 해서 이걸 받든지 아니면 안 돼, 조금 더 줘 하면은 조금 해서 한 8.1 billion 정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지 않을까. 그리고 인수를 하지 않을까. 저라면. 네. 네, 그렇습니다. 하여튼 요거는 지켜보세요. 왜냐하면 MGM이 실은 IP가 굉장히 많잖아요. 굉장히 많아요. IP가. 그 옛날 옛적 그 클래식 영화들이 많은데 MGM IP 중에 그런 걸 다시 리메이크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. 네. 왜냐면은 이쪽 스트리밍 이쪽은 또 이 컨텐츠가 킹이잖아요. 킹. 클라우드에선 데이터가 킹인 것처럼. 그러니까 여기서는 컨텐츠가 킹인데 MGM 컨텐츠가 의외로 옛날 거지만은 다시 인기 리바이벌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 다음에 시장 전체적으로 좀 보자고요. 시장이 어제는 다 상승을 했죠. 그래서 기분이 다 좋았어요. 특히 나스닥 요게 많이 올랐고, 다우는 그냥 강보합을 보였고 S&P 500은 나스닥이 또 이렇게 오르니까 같이 1% 올라갔습니다. 왜냐면은 S&P의 한 23, 3, 4%가 뭐죠? FANG이에요, FANG. <laughs> FANG 중에 보면은 페이스북 엄청 올랐고, 네, 구글, 알파벳 있죠? 구글도 엄청 올랐어요. 거의 2%대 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넷플릭스 모르겠네. 이거 올랐는지. 그 다음에 아마존 다 조금씩 조금씩 다 올랐어요. 그래서 S&P 500 1% 정도 오르는데 플러스를 시켜줬습니다. 근데 러셀도 그냥 강보합을 보였어요. 흐름을 보면 흐름이 괜찮았어요. 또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 섹터 중에는 <clears throat> SMH, SMH는 그 VanEck 반도체 ETF거든요. 반도체 쪽이 어제 강했습니다. 예, 반도체가 이제 강했고, 왜냐하면 반도체 쪽에 무슨 뭐 미국 그 의회에서 뭐 어떻게 미국의 반도체 업체도 어떻게 도와줄까 이런 얘기 뭐 협상하겠다고 막 얘기했잖아요. 그거 기대감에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섹터를 보면은 유틸리티 빼고는 다 플러스였고 특히 기술주 1.8%, 그 다음에 Communications and Services 1.8%. 자, XLC에는 뭐가 들어있죠? 페이스북하고 구글이 들어가 있습니다. 페이스북, 구글 시가총액 엄청나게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올라가면은, 네, 다른 게 다 내려도 이런 게 올라가면 요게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. 그리고 뭐 나머지는 그냥 뭐 약간 강보합 보였죠. 그쵸? 네. Financials도 한 0.5% 보였네요. 어제 월요일 첫 미국 증시 거래일은 괜찮았어요. 네, 괜찮았고 뭐 다음 주는, 아니 내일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애프터에서 요거 로드타운 모터스가 메가톤급 폭탄을 투하시켰다. Earnings call에서. 예, 요거만 뭐 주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